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하십시오. TV조선 오디션 미스트롯은 지금의 트로트 열풍의 문을 연 프로그램이라는 상징성이 있다. 종편 채널로서는 상상하기도 어려웠던 최고 시청률 십팔 점 일 퍼센트 닐슨 코리아를 기록했고, 무엇보다 송가인이라는 엄청난 트로트 스타를 탄생시켰다. 미스트롯의 성공은 미스터트롯으로 이어져 최고 시청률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고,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김호중, 정동원 같은 톱 칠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듯이 치솟았다. 그러니 이 힘을 이어받은 데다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미스트롯에 대한 기대감은 높을 수밖에 없다. 그 기대는 첫 회 이십팔 점 육 퍼센트라는 대박 시청률로 나타났다. 원조인 데다 트로트 오디션의 특성상 시청자들의 충성도가 높아 미스트롯은 이미 프로그램으로서의 대박을 기정사실화한 것이나 다름없다. 하지만 이렇게 시청률 대박을 기록하고 있는 미스트롯이 과연 그 브랜드를 이번 시즌을 통해 제대로 유지할 것인지는 벌써부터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가장 큰 건 엄청난 기대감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시청자들을 매료시키는 실력자가 눈에 띄지 않는다는 점이다. 무려 두 시간 사십칠 분간 진행됐던 첫 방송에서 인상 깊은 출연자는 주현미의 울면서 후회하네를 부른 대학부의 외국인 참가자 마리아, 현역부의 아이돌 베스티 출신이지만 트로트 가수로 전향해 활동하고 있는 강혜영, 꾹꾹 눌러가다 폭발하는 감성을 표현한 십이 년차 트로트 가수 윤태화, 그리고 아이돌부 연습생 출신 홍재윤 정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앙증맞은 초등부 친구들이 대거 출연해 전원 합격을 받았지만 어딘지 어른 흉내내는 느낌이 강했고 사연은 충분했지만 과연 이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들어온 가수가 맞나 싶은 출연자들도 적지 않았다. 특히 왕년부는 왜 신설했는지 모를 출연자들이 출연한 데다 같은 연예인 동료로서 심사위원들의 공정성을 뒤흔드는 보기 불편한 장면까지 연출했다. 그나마 실력을 기준으로 깐깐하게 심사를 한다 여겨지는 박섬주와 조영수 마스터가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감동보다는 그들의 심사에 불공정한 뉘앙스를 만들어냈다. 이런 사정은 역시 이십팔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한 이에도 그다지 다르지 않다. 그나마 주목할 만한 출연자들로 나이답지 않게 구성진 목소리를 선보인 중등부 부산 브니엘 예고 성민지, 모든 참가자들이 라이벌로 꼽은 전유진, 무결점 가창을 보여준 현역부 에이조의 주미, 힘까지 더해져 돌아온 제도정부의 김의영 정도가 꼽혔지만 기본 음정이 흔들리는 출연자도 적지 않았고 특별한 개성이 안 보이는 이들도 있었다. 직장부 같은 경우는 오디션이 아니라 쇼를 위해 등장한 듯한 출연자들이 대부분이라 오디션 프로그램으로서의 몰입감을 깨기도 했다. 이 회에서도 역시 공정성 문제가 불거질 만한 풍경들이 등장했다.
현역부 A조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심사위원석에 앉은 미스터트롯 에이톱육은 남다른 애정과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고, 왕년부에서도 영직 같은 출연자는 박선주나 임영웅과 밀접한 인연이 있는 사이라 역시 공정한 심사가 가능할까 싶은 의구심을 만들었다. 즉 미스트롯은 전반적으로 실력자의 수가 적고 무엇보다 미스트롯 시즌 일의 열풍을 만들었던 송가인 같은 인물이 보이지 않는다는 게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다. 게다가 이미 소속사를 갖고 있거나 방송에 출연해 익숙한 출연자들이 왕년부, 재도전부, 현역부는 물론이고 다양한 부서에서 상당히 많은 수로 무대에 서고 있어 신선함도 떨어지고 공정성에도 고개가 갸웃해지는 상황들이 연출되고 있다. 사실 미스터트롯 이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트로트 오디션이 될 수 있었던 건 실력을 갖춘 매력적인 출연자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미스트롯은 근본적으로 이런 출연자 풀을 갖추지 못한 것 같다. 이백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뚫은 백이십일 인이라고 하지만 쇼를 위해 출연한 듯한 직장부가 어떤 경쟁률을 뚫었는지 자리가 되지 않고 때론 기본도 없지만 이름이 알려진 인물이라고 출연한 이들 역시 어떻게 예선을 통과했는지가 의문이다. 미스트롯은 이미 대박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동시에 벌써부터 갖가지 논란들이 고개를 들고 있다. 공정성 문제가 이미 방영 전부터 예선 과정에서 벌어졌다는 논란이 생겨나고 있고, 순전한 실력으로 모든 이들에게 열려진 기회가 아니라 이미 활동을 하고 있는 이들, 심지어 소속사까지 있는 이 대거 출연하고 있는 점은 그 자체로 논란의 불씨들을 안고 있다. 트로트 오디션은 지금과 할 정도로 많아져 시청자들이 식상함을 호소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다. 그래도 이 트로트 트렌드가 계속 유지될 수 있었던 건 송가인이나 임영웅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이 배출한 새로운 스타들이 있어서다. 과연 미스트롯이 또 이런 신예 스타를 발굴할 수 있을까? 아직까지 제이의 송가인은 잘 보이지 않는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